좀만 참을게요, 아버님.
능숙한 손길로 어르신들의 건강을 챙기고 평소 경험할 수 없었던 즐거움까지 선물하는 청년들이 있습니다. 오직 육지에서 멀리 떨어진 섬에서만 활동한다는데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소외된 섬마을의 젊은 청년들의 활기찬 에너지를 전파하는 섬마을 봉사연합 IVU입니다.
섬마을의 행복을 전하는 청년 봉사단을 만나봅니다. 보기만 해도 마음까지 시원해지는 바다. 인근 항구에 한 달에 한 번, 셋째 주 주말마다 배에 오른다는 이들이 모였습니다. 양손 가득 짐까지 챙겨든 모습, 주말 여행을 떠나는 듯 설렘 표정들인데요. 기대와 설렘을 가득 싣고 드디어 출발입니다.
하나, 둘, 셋.
배에 오르자마자 기념사진을 남기느라 분주한 모습.
저는 이제 이번이 8번째 참석입니다.
저도 6월부터 오기 시작해서 한 4번? 네 번째?
이렇게 섬으로 봉사 가보는 거 처음이고 뭐 모르는 분들하고 이렇게 가서 아직 무슨 활동할지 잘 모르기도 하고 해가지고 되게 새로운 것 같아요. 새로운 경험이 될 것 같아요.
1박 2일 동안 섬마을 봉사를 위해 모였답니다. 항구를 떠나 20여 분 배를 달려 목적지 국화도에 도착했습니다. 이번 봉사 일정에는 20명의 청년들이 참가했는데요. 국화가 많이 핀다 하여 이름 붙여진 국화도는 30여 가구가 모여 사는 작은 섬입니다. 뱅어포와 재래식 송김이 유명한 이곳은 낚시객들이 자주 찾는 곳이기도 합니다. 주민의 반 이상이 70이 넘은 어르신들. 그러다 보니 젊은 일손이 필요하다는데요. 청년들은 이곳에서 어떤 도움을 드릴 수 있을까요?
안녕하십니까. 청년의 이렇게 하자고. 한방 진료는 오늘 저녁 때. 그러니까 요거 끝난 다음에 마을 정화 끝난 다음에
어촌 계장님과 필요한 봉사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는데요.
섬마을 봉사연합에서 작년도부터 주기적으로 들어와가지고 이제 섬이 노령화되어 있다 보니까 인구들이 많이들 이렇게 지원해주고 뭐 마을 청소라든가 또 한방 진료라든가 뭐 장수사진이라든가 이런 것도 많이 찍어주고 우리들한테 큰 도움이 되고 있죠.
국화도 방문은 이번이 세 번째.
능숙하게 마을회관 쪽으로 필요한 짐들을 나르는데요. 1박 2일의 짧은 일정이지만 섬 어르신들에게 많은 도움을 드리고 싶어 마음이 바빠집니다. 방 안에 매트부터 깔아놓는 봉사단원들. 이곳에서는 어르신들의 건강을 챙기는 의료봉사가 이루어질 예정인데요. 한의사인 김승규 단원의 지휘 아래 진료 준비가 이루어집니다. 여기에 하나 더! 어르신들에게 드릴 간식까지 꼼꼼하게 챙기는데요.
노인분들 그래도 요건 좀 이따 더 자세히 알려드릴 텐데 요거를 전담해서 해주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책상을 하나를 펴서 예지를 하나 할 거거든요.
네, 이 책상을 일단
어촌계 사무실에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섬마을 봉사단체에서 마을회관에서 한방 진료가 진행됩니다.
안내방송이 흘러나오기 무섭게 마을 곳곳에 계시던 어르신들이 모여들고 어느새 간이진료소 안이 가득 찼습니다. 육지까지 나가야 하는 병원, 그래서 봉사단이 반가운데요.
어머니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최창옥.
수술하신 데 있으세요?
없어요.
지금 약 드시는 거는
이게 손 관절.
관절?
식당 일을 하도 많이 하니까 이게 오그라들고 해서 쏙쏙쏙쏙 쑤셔서 관절약 먹어요.
혹시 여기 앉아주세요. 아프시면 한 번만 말씀해 주세요.
통증이 생겨도 참고 넘어가기 일쑤였던 어르신들. 청년들이 직접 섬으로 들어와 불편한 곳을 살펴주니 반갑고 고맙기만 한데요.
어때요? 괜찮으세요?
네, 시원하고 좋아요.
하루의 피로가 다 날아가는 기분입니다. 한쪽에서는 한방진료가 한창입니다.
요거 뻐근해요, 아버님.
예.
여기도 뻐근하고. 아버님 요러고 10분만 있을게요.
예. 그리고 이 손가락이 변형됐죠, 관절. 이게 굉장히 아프, 살짝 아파요. 전부 다 양쪽 열 손가락이 다 그렇잖아요. 관절이.
완전 변형도 왔네.
예.
낚싯대 올려서 그래.
이쪽 여기 양쪽 이렇게 두 손가락이 뭐 저리고 감각이 없다고 그러나 뭐 그런 정도 예, 그런 게 한 몇 년 전부터 있어요.
있어요.
그게.
아버님 마찬가지로 여기도 손바닥 전기가는 느낌 날 거예요.
예.
주먹 짚게 이제.
아, 이럴 때도 아프네.
아프죠?
네, 뻐근하네.
저기 다 계산을 약이거든요. 이거 저녁 드시고 식후 30분 뒤에 한 포씩 드시고.
아, 예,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계산을 다 했어요.
아니, 과자도 몇 개 가져가세요. 네, 이거 다. 양갱 가져가세요.
고맙고 감사하죠. 나이 먹은 사람들 이렇게 치료해주고 도와주고 하니까 좀 좋죠.
병원 한번 가려면 육지까지 나가야 하니 꾸준한 치료가 어렵다는 어르신들.
뭐 하시다가 이렇게 됐대? 응? 뭐 했어요?
발 안마기 했는데 너무 세게 해서 그렇대요.
그때 안마기를 너무 세게 했어요? 병원 갔더니 뭐래요 이거는?
그냥 약 먹고 발 높은 데 올려놓고 얼음 찜질하라고요.
그치. 요거는 이 상태에서 침 치료하면 감염 위험성이 있어가지고 침 치료를 지금 못 해드려요 요거는.
예, 알겠습니다.
약 원래
보건소도 약국도 없는 섬. 봉사단원들은 주민들에게 단비 같은 존재입니다. 고된 어업 일에 세월의 무게까지 성한 곳이 없다는 어르신들. 뭉친 근육 풀어주는 마사지만으로도 개운해집니다.
바다 일 댕기고 그러면 이제 조금 때는 같이 가서 물리치료 받고 그러지. 근데 오늘은 이제 바다 일하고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선생님 해주니까 열일을 전펴고 여기 와서 치료받고 이렇게 가니까 아, 몸도 아주 한결 난 것 같아요.
청년들의 작은 손길이 어르신들에게는 큰 도움이 된 모양입니다. 한편 옆방에서는 색다른 봉사가 펼쳐지고 있었는데요.
그렇게 손이 이뻐야 되는데.
<laughs> 아, 충분히 이쁘세요. 근데
나도 젊어서는 그렇게 이뻤었는데.
지금도 이쁘신데.
난생 처음 받아보는 네일 케어. 예쁜 색의 매니큐어를 손톱에 얹어 모처럼 젊은 날의 기억도 꺼내어 봅니다.
어머니 평소에 집에서 안 바르세요?
내가 이거 바를 줄 알겠니? 아니, 이런 거 못 발라. <laughs> 나 여기 아픈 것도 닦게 해주시고 이거 바르는 것도 기분 좋고.
이쁘게 됐다.
맞아요. 색깔이 너무 잘 어울리고.
이거 얼마짜리인지 알아요? 서울에서 강남에서 하면 이거 하나에 5만 원씩일걸요 아마? 엄청 비싼 거 받으셨네.
네.
자랑하셔야 돼요. 꼭. 잘 됐네.
어르신의 손끝에 꽃이 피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말리고 가세요, 말리고 가세요.
말리고 가야지.
여기
그냥 색깔 빨간 색깔 막 칠하고 그냥 단순한 색인데도 그렇게 그냥 너무 좋아해 주셔서 그냥 저는 되게 오늘 뜻깊었습니다.
전국의 외딴 섬을 찾아다니며 봉사를 해온 지 벌써 2년. 재능을 나누려 시작했지만 그만큼 어르신들의 정을 돌려받는 선순환이 지금껏 이어지고 있는데요.
섬에서 봉사를 하게 되면 일단 좀 더 외진 곳, 좀 더 소외된 곳이기 때문에 뭐 교육이라든지 의료에 좀 더 접근이 힘드신 분들이 많으신데 거기에 좀 청년들이 좀 밝은 에너지를 가지고 방문하면 서로에게 좀 윈윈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섬마을로 저희 봉사 컨셉을 잡아서 지금 다니고 있습니다.
같은 뜻을 가진 청년 4명이 모여 시작된 봉사단은 어느새 20명이 넘는 이들이 함께하는 나눔의 장이 됐습니다. 나누는 만큼 더 큰 기쁨이 돌아오는 것이 바로 봉사. 마을회관 안이 분주합니다.
팔짝! 자, 하나, 둘. 그대로 입꼬리만 살짝. 아, 좋습니다. 네.
어르신들의 장수 사진을 찍어드리고 있었네요.
네, 찍을게요. 자, 하나, 둘, 셋. 셋. 네, 좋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좋죠.
어떤 게 좋아요?
네, 잘하셨어요. 오늘
사진 찍으니까.
사진 찍기 전 어르신들을 당황하게 하는 일이 있는데요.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이태경.
이?
태경.
머리숱 좀 많아 보이게 사진 나올 수 있게.
머리 숱이 많아 보이라고 하는 거야?
네. <laughs> 좋으시죠? <laughs> 그래도 조금은 더 좋아 보이게 나오면 좋으니까.
처음 해보는 일이 쑥스럽고 당황스러운데요.
쳐다봐 주시겠어요? 저 한 번만 <laughs> 쳐다봐 주세요.
선생님, 쳐다봐 주세요. <laughs> 왜 부끄러워하세요? 부끄러워하시는 건가?
아, 부끄러워하실까? 나도 부끄럽다. <laughs>
더 좋은 사진을 위해 끝까지 꼼꼼히 챙깁니다.
아, 됐습니다.
죽으면 내가 볼 거 아닌데.
네, 이거 찍으셔야 오래 사셔요. 우리 장수 사진이잖아요.
맞아요.
조금만. 좋습니다. 좋습니다. 하나, 둘. 자, 한 번 더. 자, 하나, 둘. 하나, 둘. 선생님, 살짝 미소. 살짝. 좋습니다. 좋아요.
오늘 사진은 잘 나오신 것 같아요?
글쎄 모르겠어. 내 인물이 원래 잘생겼으니까 잘 나왔겠지 뭐. 어?
근데 인상이 좋으시니까.
아, 근데 진짜 인상이 너무 주름도 진짜 웃으셔서 주름 나오는 주름.
웃는
네, 수고하셨습니다.
훈훈한 분위기에 마음까지 따뜻해집니다. 어느덧 진료가 끝나고 짐을 정리하고 있는 봉사대원들. 좀 더 도움을 드리고 싶지만 한정된 시간이 아쉽기만 한데요.
네? 다 끝나신 건가요? 네, 이제 오전 진료도 다 끝났습니다. 항상 봉사 끝날 때는 조금 아쉬움이 남아요. 또 언제 또 오냐, 또 어떻게 언제 또 보냐 이렇게 얘기하시면, 그래서 저희가 봉사를 할 때 일회성으로 안 하고 그래도 최대한 그 똑같은 섬을 3번, 4번 영속성을 가지고 올 수 있게 노력하거든요. 그래서 또 다음번에 오면 또 치료 잘 해드려야죠.
짧은 시간이지만 주민들에겐 아주 큰 도움과 힘이 됐을 겁니다.
그날 저녁 마을 회관을 나선 대원들이 어디론가 향합니다.
지금 이 시간에 어디 가시는 거예요?
그 오전, 그 오후 때 진료 볼 때 이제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 진료를 못 받으러 오신 분들이 있어가지고. 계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셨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들으세요.
조업을 하느라 진료를 놓친 어르신을 위해 집으로 방문했는데요.
이쪽. 아버 이쪽은 괜찮고요. 그러면은
이쪽으로 그래도.
잠깐.
고된 일에 힘들었을 어르신을 꼼꼼하게 챙깁니다.
일단 뭐 관절 움직이는 거는 다 움직여지는 거네요, 그렇죠?
응, 응, 응.
근데 여기가 좀 묵직해요, 뭐가?
아, 거기가 아파요, 지금. 아파가지고.
요거 뻐근합니다. 좀만 참으세요. 쭉, 쭉, 쭉. 그렇지.
오랜 세월 배를 타고 조업을 하다 보니 여기저기 아픈 곳이 많습니다.
여기도 쭉, 여기도 쭉, 쭉. 아파도 아픈지 모르시는 것 같은데?
응, 그런 것 같아.
그냥 그러려니 이게 일상이신 것 같은데 지금 이 정도면은 다른 분들 같았으면은 아이고 아파 나 죽겠다 여기 아프고 저기 아프고 뭐 속도 안 좋고 속도 쓰리고 잠도 잘 안 오고 막 이렇게 막 징징거리시는데 이런 게 하나도 없네.
아, 그런 거는 고맙죠, 뭐. 그리고, 아유, 아유.
고맙기만 해 그냥? 그냥 고맙기만 해? 아버지 파스도 붙여주려고 그랬는데 말 잘해주시면 파스도 붙여드릴게요.
하여튼 고생들 하시고, 고맙습니다. 이렇게 와가지고, 뭐 집에까지, 찾아까지 와서 해줘서 정말로, 예,
아버님이 워낙 바쁘신 분이어가지고.
<laughs> 고맙습니다. 거기, 예, 거기, 아유, 그 보통 아픈 게 아니야.
여기도 아프죠?
거기.
고마운 마음을 담아 인사를 건넵니다.
갈게요. 아버님 주말 나오고 봐요.
네, 들어가겠습니다.
네, 감사해요.
네, 네. 저희 문 닫고 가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저희 문 닫고 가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예, 오늘.
내일 뵙겠습니다.
예, 예. 예.
이렇게라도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인데요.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하다고 말씀해 주시는 것들이 이게 참 끊을 수 없는 같은 것 같아요. 네, 항상 이렇게 저희 너무 반겨주시고 그냥 손자처럼 대해주시고 또 저희가 사실 뭐 가지고 있는 재능이 막 그렇게 대단한 건 아니지만 이게 섬 마을 분들에게 필요하다면은 또 이걸 베푸는 데 있어서 또 살아가는 데 또 이렇게 원동력을 얻고 다시 또 저희는 일상 속으로 돌아갈 수 있거든요.
다음 날 아침. 이번엔 섬마을 정화를 위해 봉사단이 모였습니다. 섬마을 주민만으로는 해결하기가 어려웠던 일을 도와드리기 위해서인데요. 지저분했던 해안가가 깨끗해지는 모습에 뿌듯함까지 느낍니다.
해양 쓰레기 주스면서 보니까 나도 무심코 쓰레기를 버리면서 결국에는 생태계에 악영향을 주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주민들의 요청으로 바닷길까지 보기 좋게 정비를 끝냈는데요.
제가 생각하는 봉사란 봉사하는 사람이 일단 즐거워야 되고 어떤 내가 하는 행위가 어떤 가치가 있는지를 알고 함께하는 사람들과 공유하는 것인 것 같아요.
작은 재능들을 모아 큰 나눔으로 실천하는 섬마을 봉사단. 청년들의 여정은 앞으로도 계속될 겁니다. 섬에서 나눔의 추억을 만들어보는 건 어떨까요?